계절 섹션 스물두 번째 시 구세군 종소리 앞에서입니다. 시와 낭독의 이동우 시인입니다. 크리스마스 캐럴송이 자취를 감춘 지하철 통로엔 올해도 어김없이 구세군의 종소리가 땡그렁 땡그랑 울린다. 팍팍한 주머니 속에 손을 넣어 잡히는 동전을 모두 다 자선냄비에 넣고는 빈 지갑을 만져보며 무언가에 쫓기듯 애써 더 바쁜 걸음으로 걸어간다. Sale, sale, sale. 거리는 온통 세일 행사장. 백화점 세일 품목은 구제품 리스트인데도 블랙 세일이라나 속을 다 드러낸 채로 유혹을 한다. 올해는 틀렸어 하며 어서 내년이나 와라 하는 마음은 꼭 지나면 짧은데 오는 건 길다. 십이월 한 달은 그래도 내년이 있어. 절망으로 시작해서 희망으로 끝나는 맛이 있다. 이천십팔 년 십이월 경남 진주에서 작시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